처음으로 실시간 켜보는 슈슈아유입니다. 구독자는 점점 키워가는 거 아닌가요? 아, 네네, 알아서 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슈슈아유입니다. 그, 언니 나이가 몇 살이세요? 어, 저랑 같으시네요. 어, 혹시, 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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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한테 말하지 말아주라. 어, 잘 나가. 안녕하세요. 근데 왜 님은 채팅이 빨간색이에요? 아, 그렇군요. 근데 진짜 귀신이에요? 근데 왜 제 실시간에 들어오셨어요? 아하하하. 야, 그, 귀신? 으악, 제발 사, 살려주세요. 귀신 퇴치 성공? 하하, 제가 처음으로 유튜브를, 아니, 모버스를 해보는데 너무 어렵네요. 너무 편집도 그렇고. 지금은 열 시 십일 분입니다. 오늘은 열, 열한 시 안은 자야 하는데 저 너무 졸려요. 편집량 너무 많이 남았는데 좀만 쉬면 안 돼요? 음, 처음으로 도전을 해보는 거라서 너무 어려워요. 살려주세요, 여러분. 그러면은 여기에서 끝낼게요. 티엠아이 주제를 뭘로 할지 모르겠어서 생각나는 대로 썼지만 재미있게 봐주세요, 여러분. 주제 추천 댓글로 해주세요. 꼭이요. 그럼 티엠아이 버전 여기서 끝! 그 다음 버스로 넘어가요. 고고!
어, 안녕, 얘들아. 근데 너네 무슨 이야기해? 야, 너네 왜 계속 나 무시해? 야, 너네 계속 그렇게 말할래? 아, 됐어. 나도 친구들 무시하고. 음, 모르는 얘기하다가 내가 왜 무시하냐고 물어보면, 아, 그냥 신경 쓰지 말라고 하고. 그럼 내가 신경 안 쓸 수가 있- 없잖아. 나는 그런 친구 필요 없어. 너도 나 싫어하지? 그러니까 그냥 우리 인연 끊자. 계속 이렇게 만날 필요가 뭐가 있냐? 나도 어차피 기분 나쁘게 하는 사람 내 친구를 주는 거 나 싫어해. 그러니까 좀 저리 가줄래? 내 실시간에서 그러지 말고. 아, 이제야 좀 속이 시원하네. 아, 됐어. 신경 쓰지 말자. 이제 곧 끝나가네요. 인계는 더 이상 할 주제가 생각 안 나고 너무 늦었고 너무 피곤하니까 일찍 감상만 조금 합시다.